나눔의 온기를 네, 감사합니다. 네, 내빈분들께서는 양옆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사랑의 열매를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법에 따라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된 대한민국 대표 나눔 플랫폼입니다. 국민의 성금을 모아 꼭 필요한 곳에 공정하고 투명하게 지원하며 우리 사회의 그늘진 곳을 밝히며 기부자님의 나눔으로 모두가 행복하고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사랑의 열매는 도움이 필요한 이웃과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해 기부금이 꼭 필요한 곳에 잘 쓰일 수 있도록 매해 전국 삼만 개 전문기관과 시설을 연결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동, 노인 등 나이와 성별 등 다양한 대상과 생계, 의료, 교육비 등 복지 분야에 따라 지원의 편중과 소외됨이 발생하지 않도록 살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사랑의 열매와 함께 세상을 밝혀주세요. 세상을 밝히는 나눔의 별, 사랑의 열매.
세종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주최하고 세종특별자치시, 세종시의회, 세종시 교육청이 후원하는 희망 이공이오 나눔 캠페인 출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세종 사랑의 열매는 작년 한 해 오십이억 원을 모아 세종시 필요한 곳곳에 사십구억 원을 지원하였습니다. 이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차량 열두 대와 임대주택에 입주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임대 비용을, 아이들과 어르신, 장애인들, 소외된 분들에게 찾아가는 돌봄으로 사랑을 전해드렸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소중한 성금이 이렇게 위로와 행복이 되었습니다. 이웃들과 더불어 희망찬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기 위해 오늘부터 범시민 나눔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세종시청 여기 광장하고 조치원 광장에 사랑의 온도탑이 세워졌습니다.
온도탑이 사랑의 온도가 백 도를 넘겨 뜨거워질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나눔으로 행복한 세종을 만들어 주십시오.
아, 지금 우리 사회는 고물가와 함께 경제 침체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아, 비록 비단 경제뿐만 아니라 안보, 또 사회 불안, 뭐 이런 여러 문제들이 직면해 있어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 또 시민 여러분들이 느끼는 체감 온도는 자연적인 기온보다도 더 춥고 더 낮은 그런 온도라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우리 시는 온도탑을 백십사 점 사 도를 달성을 했습니다. 올해도 백 도 우리 온도탑을 달성해보자 합니다만, 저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오늘 그 성금을 해주시는 개인 우리 기부자 여러분들, 그리고 아너소사이어티 신규 멤버가 되시는 분들, 그리고 기업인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올해 더욱더 사랑의 온도를 높이시는데 올해 목표는 이십억 사천만 원이라고 하네요. 이십억 사천만 원을 달성해서 올해도 백 도를 훨씬 넘기는 따뜻한 사랑의 온기를 전해 주실 것을 부탁합니다.
올해는 높은 물가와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연말의 추위가 더욱더 매섭게 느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웃에게 사랑과 희망을 나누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시민들이 계셔서 올 겨울 또 그리고 이 겨울을 잘 이겨낼 수 있고 또 다가올 따뜻한 봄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나누었을 때 더욱더 행복을 느낍니다. 나눈다는 것은 내 것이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크게 채워지고 풍요로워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이 서로에게 더 큰 희망을 전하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나눔에 참여해 주셔서 우리 시 곳곳이 사랑과 희망으로 가득 차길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시 사랑의 온도탑은 매년 백 도씨가 넘기면서 나눔의 온기가 빛을 발했습니다. 올해도 많은 분의 따뜻한 마음과 정성이 모여져 온도탑이 더 뜨겁게 타오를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 세종특별자치시 의회에서도 따뜻한 세종시를 만들어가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나눔이란 말 생각해 보면 우리말에 십시일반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시락을 안 싸온 친구 하나 있을 때 나머지 아홉 친구가 한 젓가락씩 덜은 것 같은데 안 싸온 친구 밥이 별, 결코 적어 보이지 않는 것이 나눔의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께 아까 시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남아서 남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소중한 마음으로 함께, 함께 따뜻하자고, 함께 살자고 나누는 분들에 대해서 고마움을 우리 아이들이 잘 알 수 있게 가르칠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도 가진 것이 작지만 작은 것 중에서 이렇게 나누는 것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행복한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꼭 가르치고 싶습니다. 올해 이 캠페인이 보니까 <clears throat> 주제가 슬로건이 기부로 나를 가치 있게, 또 기부로 세상을 가치 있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 내, 내가 가진 것이 비록 많지 않아도 어, 적지만 거기에서 다시 마음을 조금 내서 잘라서 하는 것이 나의 삶을, 나 스스로를 가치 있게 하고 내가 함께 살아가는 이 세상 모두를 가치 있게 한다는 것을 우리 아이들에게도 가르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칠 테니까 어르신들께서도, 어른들께서도 실천으로 함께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는 따뜻한 날 시작하니까 백이십 도를 훌쩍 넘길 것으로 확신하고 기대하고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 동양 에이케이코리아에서도 어 매년 작은 기부를 해서 연말 연시에 훈훈한 그런 일이 많이 생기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폭넓은 분야에서 산업의 고도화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종 시민으로서 기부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세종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이윤주 실장님은 세종 사 호 아너이신 이수구 회원의 따님, 따님이십니다. 세종시 최초 모녀 아너 소사이어티 회원이 탄생하는 기쁜 순간인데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대표님은 세종 아너 삼십 호로 작년 이 자리에 오셨는데요. 올해도 따뜻한 나눔을 함께해 주시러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대표이사님은 세종아너 십구 호고 매년 지역사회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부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네, 대표님께서는 성금 이천만 원을 기탁하셨고요. 네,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네, 부대표님 올해에도 아낌없는 지원 감사드립니다.
희망 이공이오 나눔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네, 희망 사랑의 온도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